안녕하십니까. 오락친구티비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. 이게 지금 프랑스의 이 또 프랑스 지도를 여러분에게 보여준 프랑스의 보르도는 까베르네 쇼비뇽 멜롯이잖아요. 포도 품종이. 레드와인 포도 품종만 말씀드리면 이게 주 포도 품종이고, 부르고뉴는 이 피노 누아잖아요. 이 론 지역에는 또 다른 포도 품종이 있습니다. 그 포도 품종이 뭐냐면 이 그 포도 품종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여기 중요한 포도 품종은 시라입니다. 시라. 예, 시라. 시라는 굉장히 그 강한, 바디감이 강하고 굉장히 후추, 매운맛이 나는 포도 품종입니다. 그래서 이것은 로마군에 의해서 이탈리아의 그 시라쿠스, 그 이 시칠리에 있는 그런 데서 전파된 게 바로 시라입니다. 그래서 시라라고 품종이 돼 있고요. 이게 호주로 가서 전 세계로 퍼진 포도 품종이죠. 호주에서는 시라지, 한국에 와서는 맵잖아요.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싫어. 그래가지고 나온 게 시라. 그 다음에 이 론 지역에서 굉장히 유명한 포도 품종이 있습니다. 남부론 같은 경우는 이걸 사십 퍼센트 이상 써야 에이오씨 등급을 주는 겁니다. 그 포도 품종이 그라나시입니다. 그라네시. 그라, 그라나시라는 포도 품종입니다. 그라나시. 이것은 샤토네 뒤파프의 주 품종이고, 이게 이 가뭄에 굉장히 강하다 그래요. 가뭄에 많이 와서. 그리고 바람에 강한 포도 품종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색이 좀 진한 거, 우리 보르도 같은 경우는 뿌띠 베르도라는 포도 품종이 색이 강해서 색을 이, 이 강화를 시켜주잖아요. 그런 포도 품종이 무드 베르드라고 있습니다. 무드, 무드, 무드가 있네요. 무드 베르드, 무드 베르드라는 이 포도 품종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북부 론 지역에 헤르미타주의 유명한 생쇼하고 있네. 생쇼가 있습니다. 생쇼, 생쇼, 생쇼. 그 다음에 이, 이런 포도 품종을 여러 가지 섞어서 쓸 수 있는 까리냥이라는 포도 품종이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 시라, 그라나시, 그라나시는 또 유명합니다. 이 스페인 가서는 이걸 가르나차라고 그러죠. 가르나차. 들어보셨죠? 가르나차는 이 프랑, 어, 이, 어, 스페인의 최고의 포도 품종인 리오하 포, 지역의 포도 품종이죠. 그러니까 이게 그라나, 가르나차, 스페인 포도 품종이 이 론 지역에서 넘어갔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같은 연관이 있는 거죠. 예. 그리고 생쇼는 이 유명한 헤르미타주에 있는 생쇼는 피노누아하고 교잡이 돼서 이 남아공에서 피노타지라는, 피노타지라는 포도 품종을 만들어낸 포도 품종입니다. 그래서 시라, 그라나시, 무드베르드, 생쇼, 까리냥 이런 포도 품종이 론 지역의 메인 포도 품종입니다. 그래서 구체적으로 앞으로 여러분께 들어가서 어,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. 유튜버 이동현입니다.